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화요일 점심시간이 지났어요. 오후 한 시. 오늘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서 칠십육 세 그 시기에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로 내려갔을 때에 그 당시에 이집트 통치자는 세누스레트 삼 세, 역사책의 역사 기록에 나오는 내용이에요. 세누스레트 삼 세. 어, 통치기간은 이렇게 됐고, 아브라함이 육십팔 세에서 백칠 세 요 때에 이렇게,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육십팔 세에서 백칠 세 요 사이에 세누스레트 삼 세가 통치를 하던 그, 그 기간이에요. 그래서 애굽의 통치자 왕 세누스레트 삼 세 통치 기간은 천팔백칠십팔 년부터 천팔백삼십구 년. 그렇지만 아브라함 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아브라함이 육십팔 세에서 백칠 세 때까지 어, 이렇게 통치를 했다. 그래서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에도 같은 왕이고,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기근을 피해서 다시 또 이집트로 내려가다가 어, 이제 그랄 땅으로 갔을 때 그때도 이미 같은 어, 예, 통치자였어요. 그래서 어, 백구십, 구십, 구십구 세 때 이집트로 또 내려간들 이 같은 통치자가 과거에 어, 칠십오 세 때 그렇게 호되게 당했는데 또 이렇게 반겨줄까 하는 그런 거예요. 아마 거절했을지 몰라요. 아브라함이 오는 것을. 야살의 책의 육십칠 장 이십구 절 요 내용은 어, 루엘, 루엘, 이드로 모세 장인이 증언하는 그 내용 중에서 모세가 출생했을 때 현인으로서 활동하던 이드로 루엘이 그 증언 속에 나오는 내용이에요. 야살의 책 육십칠 장 삼 절 정녕 메롤투트모 일 세 통치자 왕께서는 아십니다. 메롤투트모세 일 세가 사십팔 세였을 때 모세가 출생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메롤 왕이 꿈을 꿔서 그 꿈을 해몽하는 그 상황에서 이제 증언한 내용이에요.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기근을 피해서 내려갔을 때 애굽에서 그 전 통치자 왕 파라오, 요 사람은 예, 세누스레트 삼 세가 그의 아내 육십오 세, 육십육 세 사라, 사라를 보고 그녀를 후궁으로 취하고자 하였는데, 이는 아브라함이 칠십오, 칠십육 세 요 기간 동안에 말하기를 그녀는 나의 누이라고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. 애굽 사람들이 그의 아내의 연고로 그를 아브라함을 죽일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야살의 책 육십칠 장 삼십 절 애굽의 통치자 왕 세누스레트 삼 세가 통치기간 이렇게 했고, 아브라함이 요 나이 때에 요, 요 나이 때 요, 요, 요 같은 아브라함의 나이로 환산했을 때 이렇게 아브라함이 사라를 데리고 갔을 때에 엘로힘께서 그와 그 식구들을 큰 재앙들로 치셨으니 세누스레트를 쳤다는 거예요. 그가 세누스레트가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내 사라를 사라를 돌려줄 때까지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요, 그 애굽의 통치자 왕 세누스레트가 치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야살의 책 육십칠 장 삼십일 절. 또한 팔레스타인의 통치자 그랄 왕 그랄 왕 아비멜렉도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, 요때 이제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가려다가 어, 야호와의 명령으로 내려가지 말고 그랄 땅으로 들어가라 해서 그랄 땅으로 갔는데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을 또 속였어요. 그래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사아내 사라 팔십구 세 연고로 엘로힘께서 벌하셨으니 사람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든 태가 막혔습니다. 이렇게 아비멜렉도 아브라함의 그 거짓말에 속은 거예요. 자, 야살의 책 육십칠 장 삼십이 절. 그들이 엘로힘께서 밤중에 꿈에 아비멜렉 왕에게 나타났고 아비멜렉 왕을 두렵게 하셨으니 그가 데리고 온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주려 함이었습니다. 그 후에 그랄의 모든 백성들이 사라 연고로 벌을 받았는데 아브라함이 그의 엘로힘께 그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아브라함이 엘로힘께 간청하니 엘로힘께서 그랄 사람들을 치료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비멜렉 백오십이 세와 그의 백성들에게 임한 그 모든 일을 두려워하고 그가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내 사라를 돌려주었고 아브라함에게 그녀와 함께 많은 선물들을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에 나오는 아브라함 천오백이십육 년 아브라함이 젊었을 때 이집트로 내려갔던 일, 그 다음에 그랄 땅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의 그 사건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. 여기까지.